하이트론, 이건 뭐 더 볼 필요 없죠, 그죠? 그래도 오늘 좀 더 많이 빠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네. 와, 씨. 이거 완전히 환상적이구만. 이때 팔았으면 어떻게 돼? 이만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아꼈는데. 예, 여러분들 세력들이 제 방송 봐요. 걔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 방송에서 영상 올라오는 거 보고 시세 줬다가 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걔들은 도망쳐야 되는 입장이고 저는 추격해야 되는 입장이잖아. 그래서 걔들한테 대놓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때려버리면 걔들은 피할 수밖에 없다고. 최근에 있었던 거 뭐야? 한울 반도체, 한울 소재가 이것도 똑같잖아. 얘들이 어디에 투자를 한다 그랬더라? 제주맥주 맞아. 제주맥주. 제주맥주를 왜 얘들이 인수를 해? 나락 가죠 이거. 와, 진짜 여기서 제주맥주 좋다라고 브루어리 그러면서 투자했던 사람들 막 그때로 돌아가가지고 내 뺨때기 내가 때리고 싶겠다 진짜. 그죠? 처음부터 이거는 내가 제가 봤을 때 아이피오 자체를 이거 해주는 것 자체가 잘못됐어요. 사실상 시장 조사만 한다고 하더라도 제주맥주를 먹는 사람이 얼마나 돼? 여러분들 이거 제주맥주 먹는 사람 몇이나 됩니까? 저는 이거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한 번이라도 먹어본 사람 있으세요? 제가 생각했을 때 제주맥주 먹어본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은데, 같은 돈이면은 싸게 내고 그냥 카스 이런 거 먹지. 제주맥주라니 본 적도 없다. <laughs> 본 적은 왜 없어? 제주도 가면 있잖아.